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로속 하늘의 하늘입니다. 오늘은 미국 로스쿨을 준비하면서 정말 가장 중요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돈, 바로 장학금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미네소타 로스쿨에서 총 삼 년간 일억 팔천만 원 한화의 장학금을 지원을 받으면서 로스쿨 생활을 하고 있고요. 어, 정말 감사하게도 저는 학비를 내지 않고 로스쿨은 공짜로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네소타 로스쿨뿐만 아니라 에모리 대학 로스쿨에서도 일억 이천만 원에 해당하는 장학금을 받았었는데요. 그래서 총 미네소타 로스쿨 그리고 에모리 로스쿨을 합쳐서 총 삼억 정도의 장학금을 수여를 받게 된 건데요. 어, 여러 가지 사정을 고려했을 때 저는 미네소타 로스쿨을 결정을 해서 지금은 이제 투엘을 잘 다니고 있습니다. 로스쿨 삼 년 동안의 학비를 모두 다 전액으로 수여를 받고 학교를 공짜로 다니고 있는 저는 과연 미국 사람인지 아니면 한국 사람인지 궁금하시죠? 저는 시민권자가 아닙니다. 그러면 영주권자냐? 영주권자도 아닙니다. 아, 그러면 어렸을 때 이민을 오셨나요? 어, 아닙니다. 다 아니고 저는 한국에서 태어나서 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를 모두 다 한국에서 졸업을 했어요. 그리고 사실 미국에서 공부를 하는 건 로스쿨이 처음입니다. 로스쿨 입학을 준비하면서 엘셋을 준비를 거의 이 년 가까이 했는데요. 그동안 정말 많은 정보들을 찾아봤을 거 아니에요. 처음에 로스쿨 준비하시다 보면 로스쿨에서 장학금은 오직 시민권자만 받을 수 있다. 혹은 적어도 영주권자는 되어야 받을 수 있다. 혹은 적어도 미국에서 학부는 나와야 받을 수 있다 등등의 여러 가지 말들이 있을 거예요. 저는 로스쿨 입시 준비를 거의 이 년을 넘게 했었거든요. 풀타임으로 이 년 동안 엘셋 공부를 했었는데 그동안 정말 많은 정보들을 찾아봤는데도 불구하고 저처럼 국내에서 초, 중, 고, 대를 다 졸업한 사람이 장학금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는 찾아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저도 그때는 당연히 장학금은 이렇게 로스쿨 같은 전문 대학원에서는 기대하면 안 되는 거구나 하는 마음에 어, 무조건 장학금 학비를 다 갚을 수 있는 큰 로펌, 연봉이 그 당시에 십육만 불부터 시작하는 빅로에 들어가려고 했었고요. 그래서 그 빅로에 들어가기 위한 마지노선인 티 십사라고 하죠. 어, 일 위부터 십사 위까지 있는 대학교만을 목표로 공부를 했었고, 그 대학교들이 아니면 로스쿨을 가는 꿈을 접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한국 대학에서 학부를 졸업한 저 같은 사람이 안정적으로 합격을 하려면 어, 적어도 엘셋 점수가 백팔십 만점에 백칠십 점은 나와야 안정권이라는 말을 듣고 그 점수를 위해서 정말 열심히 이 년 동안 공부를 했었어요. 그런데 막상 시간이 지나서 입학 사이클을 다 돌아보고 나니까 정말 장학금이 너무 후하게 나와서 깜짝 놀랐었거든요.
어, 미네소타 대학교에서 일억 팔천이 나온 것도 정말 놀랐고, 에모리에서도 일억 이천이 나와서 생각보다 되게 generous한 그런 장학금에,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시험 공부를 하는 기간 동안 그렇게 정신적으로 압박을 받으면서 공부를 하지 않았어도 될 텐데, 더 일찍 알았으면 참 좋았을 텐데 많이 아쉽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제가 당시 로스쿨을 준비할 때에 어, 제 영어 실력이나 그런 상황 같은 거를 간략하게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초등학교 때부터 대학교 입학 전까지 여행을 제외하고는 영어권 국가나 어, 외국에서 살아본 경험은 전혀 없고요. 대학교에 입학하고 스물한 살이 되었을 때 교환학생으로 상하이에 일 년 동안 연수를 가게 되었는데, 교환학생을 가면 막상 중국인을 잘 볼 수가 없어요. 상하이인데도 불구하고. 그 친구들은 이제 그 친구들끼리 다니고 저처럼 교환학생들을 위한 반이 따로 있어서 거기에 호주, 러시아, 프랑스, 영국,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태국 등등등 다양한 국가에서 온 다양한 친구들과 같은 반이 돼서 중국어를 같이 배웁니다. 모두 다 중국어가 너무 짧으니까 영어로만 대화를 하게 되는 거예요. 저도 그 당시엔 부족한 실력이었지만 영어로 떠듬떠듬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어, 너무 재밌었고, 아, 이게 세계 시민이 되어가는 과정인가? 라는 생각에 막 마음이 콩닥콩닥 뛰었어요. 스물한 살 때. 그래서 어, 그때 아, 한국에서만 있으면 안 되겠다. 한번 외국에 나가봐야지 라는 생각으로 상하이에서 일 년간 교환학생이 끝난 다음에 바로 한 달 정도 한국에 있다가 어, 대학교 휴학을 하고 호주로 팔 개월 동안 멜버른으로 이제 어학연수를 떠나게 됩니다. 어, 그때 제가 생각보다 규모가 좀 큰 브런치 레스토랑의 웨이트리스로 취직을 하게 됐어요. 그 당시 영어가 굉장히 짧았는데도 이제 멜버른에 중국인들이 워낙 많고 하다 보니까 좀 같은 인종을 뽑았는지 어, 굉장히 큰 브런치 카페였거든요. 되게 셰프들도 막 여러 명이 따로 있고 웨이터들도 굉장히 많고 그런 곳이었는데, 제가 되게 운이 좋게 이력서를 내자마자 합격을 해서 저는 거기서 되게 많이 실전 영어를 굉장히 많이 배웠어요. 주문을 할 때 못 알아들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되게 많이 혼나고 또 혼나면서 혼나기 싫어서 집에 가서 또 영어 공부하고 이런 식으로 팔 개월이 있었던 게 제가 어, 로스쿨 준비하기 전까지의 제 영어의 여정입니다. 사실 막 그렇게 그 당시에 뛰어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어, 제가 기억하기로는 우선 수능 영어는 만점이었고요. 영어를 좋아했었어요. 아시죠? 그 수능 영어랑 말하기 영어랑 좀 다른 거. 토익. 토익은 그 학원 다니면서 공부 열심히 해서 구백오십 점 정도 맞았던 것 같아요. 그 정도 실력에서 이제 호주 가서 팔 개월 정도 어, 입도 트이고 공부한 다음에 바로 한국에 돌아와서 엘셋 준비를 이 년을 하게 됩니다. 이게 저의 상태였어요.
그 엘셋과 모든 로스쿨 입학 시험을 준비할 때 이것 때문에 장학금을 받지 않았을까 싶었던 것들이 몇 개 있는데요. 그런 것들에 대한 간단한 팁을 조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첫 번째는 바로 엘셋과 지피에이. 이건 사실 팁이라고 하기도 되게 민망한데요. 모두가 돈을 내고 다니는 학교에서 돈을 안 내고 학교를 다니려면 엘셋과 지피에이는 사실 고고익선이겠죠. 제 생각에 장학금을 받으려면 엘셋은 그 학교의 정보가 이제 공시가 되는데 그 중에 median에서 이제 칠십오 퍼센트 이상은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피에이도 저처럼 한국에서 졸업한 사람은 최우수 등급을 받지 않으면 사실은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중국인 친구도 장학금을 받았는데요. 그 친구도 지피에이가 상당히 좋습니다. 엘셋 점수는 서로 공개를 안 해서 잘 모르겠어요. 두 번째는 로스쿨 시험은 다 넘버 게임이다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어요. 아무리 너가 자기소개서를 멋있게 쓰고 아무리 특별한 경험이 있어도 그래도 결국에는 엘셋과 지피에이 숫자 싸움이다라는 말을 많이 들었었거든요. 그런데 저는 생각이 든 게 그렇게 정말 숫자로만 모든 것을 판단을 한다면 그 천 몇 장씩 되는 입학 원서를 굳이 다 읽어볼까? 저는 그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서 그 personal statement 쓰는데 굉장히 공을 많이 들였었던 편이에요. 실제로 장학금을 받은 학교를 예를 들어보면 지원을 하기로 결심을 하고 그다음에 서치를 하면서 미네소타 지역이 Midwest 지역에 있어서 되게 다양한 국적, 외국 학생들을 유치하려고 노력한다는 그런 글을 본 적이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봤더니 어, 미네소타 입학에 관련된 그런 직원이 이제 한국으로 직접 와서 입학 설명회를 하기도 했더라고요. 아, 여기선 내가 동양의 여자인 것을 조금 강조하면, diversity를 강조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입학 원서를 쓸 때 이제 기본적으로 써야 되는 자기소개서 외에 diversity statement를 굉장히 공을 들여서 여러 버전을 써서 검수를 받고 계속 고쳐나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게 효과가 있어서 전 장학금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그렇게 했었고요. 또 장학금을 많이 받은 에모리 로스쿨 같은 경우에는 지원해야겠다 생각을 하고 막 서치를 했는데 처음에 대학교의 출발 시작이 목사님들을 양성하기 위한 학교로 출발을 했다라는 얘기를 봤어요. 그리고 상당히 신학적인 뿌리가 깊은 대학교인 것을 보고 출석하던 교회 목사님께 추천서를 받고 또 교회에서 계속 자원봉사했던 거를 되게 강조해서 또 써 내려가는 등 어, 학교에 맞게 되게 조금 조금씩 그 자기소개서랑 써 내려가는 것들을 다 수정을 조금씩 해서 그 학교에 맞는 personal statement를 만들려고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 서치를 굉장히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 학교 자체의 정보를 모으기 위해서. 그리고 학교마다 뽑는 학생들 장학금을 주는 정보 등에 대해서 명확하게 다 공시를 하도록 해놓은 정보가 있어요. 그 정보를 찾아서 보는 게 생각보다 많이 도움이 되더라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또 로스쿨에서는 의무적으로 연마다 한 번씩 대중들에게 자기들이 뽑은 학생들의 정보를 공개해야 되는 그런 보고서를 내야 하는데요. 학교 이름 플러스 오공구를 치시면 정보를 정확하게 아실 수 있습니다. 뽑은 화면은 에모리 로스쿨의 경우인데요. 에모리 로스쿨 치시고 뒤에 오공구 이렇게 치시면 이렇게 에모리 로스쿨이 어떤 학생들이 뽑았고 평균의 엘셋 점수, 평균 지피에이는 얼마나 되고 학생들에게 장학금은 얼마나 주는지, 학생들의 인종은 얼마나 되는지 등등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정보를 꽤 많이 참고를 했었던 편인 것 같아요. 몇 명이 여기에 트랜스퍼를 해서 나가고 네, 들어오는지까지 나와 있네요. 제가 지원을 했던 이천십구 년도 사이클에 보면은 전액 장학금을 받은 사람은 한 명도 없는 대신에 오, 전액 장학금보다 더 받은 사람들이 아홉 명이나 있네요. 뒤로 돌아가 봐서 제가 다니고 있는 미네소타 로스쿨의 정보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미네소타랑 에모리가 그렇듯이 학교 이름 치시고 뒤에 오공구를 붙이시면 정보를 담은 리포트를 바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피에이, 엘셋 점수, 인종 구성은 어떻게 되는지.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희 학교는 정말 화이트 스쿨이에요. 심지어 미국에서 온 친구들도 이 학교 정말 정말 백인 위주다라고 말할 만큼 어, 되게 백인들이 많은 학교입니다. 오시고 싶으신 분들은 알아두세요. <laughs> 어, 이때 사이클을 보시면 저처럼 full tuition을 받은 사람이 네 명. 어, 그러니까 저를 빼면 세 명이 전액장학금을 받았다는 말이네요. 그리고 전액장학금보다 더 받은 사람들도 다섯 명이나 있어요. Half to full tuition이라고 해가지고 전액 장학금의 반절 받은 학생들 수가 삼백육십 명이나 된대요. 절반이 넘는다는 얘기거든요. 이 중에 외국인이 없을 리가 없어요, 여러분. 어, 그래서 장학금은 말도 안 되는 거구나 생각하지 마시고 엘셋 점수 잘 받으시고 도전하시면 분명히 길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많이 참고했던 리포트까지 알려드렸고요. 네, 이번 영상이 미국으로 로스쿨 진학을 생각하고 계시거나 혹은 벌써 진입을 하셔서 엘셋 준비를 하시는 분들에게 어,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혹시 또 미국 로스쿨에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시간이 되는 대로 짬짬이 만들어서 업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